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상품 혹은 더 저렴한 가격을 못 찾으셨던 분들, 쪽집게 아줌마가 대신 찾아드려요. 금일 소개하는 영상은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일. Baseus의 재미있는 무선 충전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맥세이프를 통한 무선 충전 형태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에 도킹 스테이션 기능을 하나로 합쳐진 모델입니다. 총 seven in one 기능 지원하고 있어 여러 방도로 활용성이 좋습니다. 맥세이프를 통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기본이고요. 피디 백 와트 입력과 육십오 와트 출력 지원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통한 포케이 해상도 지원과 유에스비 삼 점 이 세 개 탑재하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까지 제공해서요. 노트북과 데스크탑에 연결하여 동시에 사용하기 딱 좋겠네요. 카드리더기를 별도로 쓰는 분들도 꽤 많아요. 하나의 도킹 스테이션으로 무선 충전과 카드리더기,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사용해보세요. 이. 가성비와 인기 좋은 크리에이티브 페블 브이투 피씨 스피커입니다. 유에스비 전원의 사운드 한계점이 뚜렷하긴 하지만요. 유에스비 전원 피씨 스피커 중에선 음질이나 크기가 작아 인기 많습니다. 유에스비-C 전원인가 방식에 최대 십육 와트 출력 갖추고 있고요. 하단 gain 설정 스위치 탑재해 팔 와트와 십육 와트 출력 조절 가능합니다. 앙증맞은 원형 디자인의 크기의 유에스비 전원 제품치곤 음질 괜찮습니다. 브이쓰리 모델의 경우 블루투스 탑재로 가격 상승이 큽니다. 오히려 브이투 모델이 가격과 전체 출력이 더 좋아 인기 좋아요. 전천 후 사용하기 좋고 유에스비 전원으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가격 대비 음질과 유에스비 전원의 출력 한계점을 고려하더라도요. 동급 가격대에선 가장 훌륭한 모델인 페블 브이투 스피커입니다. 삼. ETENWOLF 에스쓰리 모델이 휴대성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한층 더 파워풀한 모델입니다. 크기조차도 더 큰 크기를 보여줄 만큼 위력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만 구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했으며 사십오 와트 충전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최대 백육십 피에스아이, 피에스아이 설정 가능하며 천 루멘 밝기의 엘이디 라이트 탑재했습니다. 한번 완충 시 이 년 동안 배터리 대기 시한 가지고 있습니다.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로 형태의 디자인에 큰 손잡이 채용한 디자인 보여주고요. 전면 중앙 원형 엘이디를 통해 다양한 입출력, 압력 정도 제공합니다. 기존에 인기 높았던 에스쓰리 모델에 비해 더 공기압 압력 좋은 모델 찾으신다면요. 현재 가장 인기 높은 ETENWOLF 제품으로 추천드려요. 사. 미니 휴대용 라벨 프린터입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필요하거나 구분을 하기 위해 라벨 프린터 많이 써요. 휴대용 블루투스 제품으로 스마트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전용 앱에는 삼백여 개의 템플릿이 있어 의류부터 가격, 케이블 라벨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기본 제공을 합니다. 스마트폰 앱뿐만 아니라 윈도우와 맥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용 소프트웨어를 제공해 쉽고 편하게 편집하여 출력 지원하네요. 또한 다양한 라벨지 구입이 가능해서요. 단순히 라벨용뿐만 아니라 여러 디자인의 스티커처럼도 사용할 수 있네요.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관리가 꽤나 편리해집니다.
미니 프린터로서 구분해야 하거나 물건을 정리할 때 꼭 필요하니까요. 하나 구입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부터 구분까지 해보세요. 오. 외장 에스에스디인 코닥 엑스이백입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부터 이 테라 상품까지 옵션 다양합니다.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하고 계신데요. 요즘은 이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보다 에스에스디 형태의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만큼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고 크기가 작은 이유죠. 읽고 쓰기 최대 사백오십 메가의 전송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브랜드만 가져다 생산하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인 제품으로 코닥을 상징하는 블랙에 노란색 투톤 컬러를 갖추고 있습니다. 포터블 제품으로 크기는 상당히 작아 휴대성이 좋고요. 신용카드 수준의 크기로 부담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겠네요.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요즘은 데이터 백업을 중요시하는 만큼 클라우드를 이용하지 않는다면요. 이런 제품으로 수시로 사진과 영상 백업용으로 이용해보세요. 육. NITECORE 육백 루멘의 플래시입니다. 플래시 분야에서 디자인과 성능으로 꽤나 유명한 브랜드죠. 저렴한 금액대로 다양한 곳에서 두루 활용하기 좋은 모델입니다. 육백 루멘의 밝기 이일칠공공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일칠공공 배터리 분리가 가능한 형태로 충전 지원합니다. 직광의 플래시와 형광등처럼 넓은 면적의 조명도 지원합니다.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는 multiple mounting을 가지고 있어서요. 바로 부착이 가능하거나 스탠드 형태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클립 형태로 옷이나 가방에 걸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위급할 땐 레드 라이트 조명으로 위급 상황을 알릴 수 있겠네요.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의 방수 지원하며 일 리터 낙하 충격 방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작업할 때나 캠핑, 낚시, 차량 점검 등 많은 곳에서 활용하기 좋은 플래시입니다. 칠. 캐리어는 가정에 한 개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이즈도 다양하다 보니 보관하기가 불편하긴 합니다. 일 년에 몇 번 사용하는 것보다 보관을 더 오래 하게 되는 물건이죠. 소개하는 제품은 접이식 캐리어인 콘우드 제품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 뛰어납니다. 이십 인치와 이십육 인치 상품 선택 가능하고요. 측면 프레임을 없애고 천팔십 디 방수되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쪽 면은 피씨하드 소재를 사용해 튼튼하게 외부를 잡아주네요. 티에스에이 락키, 비밀번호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접었을 때 십이 센티미터 밖에 되지 않고 확장했을 때 삼십 센티미터로 늘어나서요. 보관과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팔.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미니빔 프로젝터가 인기인데요. 밝기에 따라 선택지가 다양하죠. 개인적으로 에이치와이 시리즈 저가형 제품보다 추천하는 썬딜입니다. 동일한 프리스타일 디자인을 채용했고요. native 풀에이치디 해상도, 안드로이드 십삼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사백오십 안시를 갖추고 있어 가격 대비 밝기 꽤나 좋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밝기가 절대적인 가격에 반영되는데요. 비슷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와 비교해도 더 높은 안시를 갖추고 있고요. 오에스도 한층 더 최신 버전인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개선되었습니다. 프리스타일 디자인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선택지는 굉장히 많습니다만 해당 디자인의 편의성을 찾고자 하신다면요. 같은 가격에 더 밝은 이 제품을 추천해요. 구. 어썸텍 멀티 충전 스테이션이에요. 이 제품은 독특하게 에이씨 콘센트를 세 개 탑재된 모델입니다. 전면에 무선 충전 단자와 네 개의 유에스비 포트 제공하고요. 세 개의 에이씨 콘센트도 함께 제공합니다. 아무래도 유에스비 충전뿐만 아니라 콘센트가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동시에 사용하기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이씨 최대 천 와트 지원의 디지털 장비는 충분히 대응합니다. 다만 높은 출력의 전자레인지와 같은 제품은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유에스비 토탈 칠십이 와트 출력으로 일반적인 환경에선 불필요함 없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네 개 중에 유에스비-C가 세 개나 되고 단일 최대 사십오 와트 지원하기예요. 유에스비 포트도 나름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 피씨 스피커로 인기 높은 Edifier 스피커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 엠알 포 제품인데요. 후속 제품인 엠알 쓰리 이 점 영도 출시를 하였지만 문제는 크기로 인해서요. 데스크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크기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책상 공간이 있는 분들에게만 추천하곤 하죠. 엠알 포 후속기라고 볼 정도의 제품인 엠 육십 제품입니다. 크기도 한층 작아져 콤팩트한 사이즈로 책상 위에 놓기 좋은 플랫폼 갖췄습니다. 블루투스 지원 및 유무선 하이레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대 육십육 와트 출력 제공합니다. 디자인 심플하고 깔끔함이 데스크 테리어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콤팩트한 크기의 피씨 스피커 찾으신다면 관심있게 보셔도 좋은 제품입니다. 십일. OBDPEAK K 에잇 프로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워낙 카플레이 모니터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가장 최근에 출시한 케이 에잇 프로 모델로 전방 파이브 케이 녹화 지원합니다. 대부분 포케이 녹화 지원을 하였는데 더 큰 해상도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메인 유아이도 화려한 컬러 디자인으로 교체되었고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에 연결성과 조작성 좋아졌습니다. 특히 블랙박스 기능 함께 사용하는 분들이라면요. 더 커진 전방 파이브 케이 녹화 해상도를 사용해 볼 수 있겠고요. 새로운 전방 카메라 렌즈 채용의 밝기와 선명도 모두 올라갔다고 합니다. 또한 이미지본 제품처럼 자동화면 밝기 기능 채용했습니다. 조도 센서 기반이 아닌 커스텀 타임 기능으로 작동합니다. 십이. 우수한 노이즈 cancelling의 무선 이어폰입니다. Anker 사운드코어 리버티 포 프로 모델인데요. 대부분 노이즈 cancelling이 꽤나 훌륭하며 음질이 풍부하다는 평가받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음질의 출력도 크다는 이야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충전 케이스에서 터치 컨트롤을 제공해 노캔 레벨 조절이 가능하고요. 노캔은 총 칠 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십 점 오 밀리미터 베이스 드라이버 채용, 티타늄 코팅 트위터로 음질 좋습니다. 오 분 충전만으로 최대 네 시간 재생시간 갖추고 있고요. 충전 케이스와 함께 사용 시 최대 마흔 시간 이용 가능하네요. 커널형 제품으로 전용 앱을 통한 이퀄라이저, 디테일 조절 지원합니다. 전반적인 평가가 상당히 좋은 모델입니다.
십삼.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한 기가 막힌 마우스입니다. 인코트 지이삼 마우스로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델에 따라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피에이더블유 삼 센서 탑재했습니다. 프로 모델이 더 고급 센서를 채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플래그십 마우스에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한층 더 고급 플래그십 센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포케이와 에잇케이 리시버를 통해 최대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독특한 것이 바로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합니다. 키보드처럼 마우스 클릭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서요. 클릭 문제가 있을 때 교체가 쉬운 hot swap 구조를 갖춘 모델입니다. 키보드에 이어 이제 마우스까지 hot swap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입니다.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으로 이질감 적고 품질 좋은 마우스입니다.